안녕하세요, 욜디입니다. 여러분의 컴퓨터 바탕화면을 보면 여러 아이콘들을 볼 수 있습니다. 내 컴퓨터, 휴지통, 폴더, 파일 등의 아이콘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이 아이콘들의 크기가 이렇게 작아지거나 이렇게 커질 때가 있습니다. 그리고 인터넷 창을 열어서 내용을 이렇게 보고 있는데 갑자기 화면이 이렇게 축소되기도 하고 확대되기도 합니다. 어, 이상하다. 난 아무것도 안 했는데 왜 이렇게 바뀌는 거지? 정말 당황스러울 때가 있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바탕화면의 아이콘의 크기나 창의 내용이 확대, 축소되는 이유를 알려드리고 내가 원하는 대로 다시 크기를 변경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자, 지금 보이는 바탕화면의 아이콘이 이렇게 축소되거나 확대되는 이유는 바로 키보드의 컨트롤 키를 누른 상태에서 마우스의 스크롤 휠을 움직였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이 컨트롤 키를 누른 상태에서 마우스의 스크롤 휠을 움직이게 되면 이 바탕화면의 아이콘들이 작아지기도 하고 커지기도 합니다. 그리고 인터넷 창에서는 이 화면을 확대하거나 축소시키는 기능이 있거든요. 보통 다른 조합기 기능을 사용하기 위해서 키보드의 컨트롤 키를 누르다가 나도 모르게 마우스 휠을 움직이게 되면 이렇게 의도하지 않았는데 화면이 확대 축소되어 버려서 어, 갑자기 왜 이렇게 되지? 이렇게 황당한 상황이 발생합니다. 자, 먼저 바탕화면의 아이콘의 크기가 이렇게 변경되었다면 키보드의 컨트롤 키를 누른 상태에서 마우스 휠을 아래로 돌리면 아이콘이 작아집니다. 반대로 컨트롤 키를 누른 상태에서 마우스 휠을 위쪽으로 돌리면 이렇게 아이콘이 커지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마우스 휠을 아래로 위로 올려보면서 보기 좋은 크기로 맞춰주시면 됩니다. 인터넷 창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컨트롤 키를 누른 상태에서 마우스 스크롤 휠을 위로 올리면 화면이 확대됩니다. 반대로 휠을 아래로 돌리면 이렇게 축소됩니다. 그런데 이렇게 확대 축소를 하다 보면 기본 화면 크기 백 퍼센트의 비율로 다시 맞추고 싶을 때가 있죠. 그런데 기본 화면 크기가 기억나지 않습니다. 이 정도였던가? 아니면 이 정도였던가? 그럴 때는 키보드의 컨트롤 키와 숫자 영 키를 누르시면 이렇게 기본 화면 크기 백 퍼센트의 비율로 돌아갑니다. 이렇게 인터넷 창뿐만 아니라 한글, 엑셀, 메모장 창에서도 똑같은 방법으로 화면을 확대, 축소할 수 있습니다. 먼저 한글에서 해볼게요. 컨트롤 키를 누르고 마우스 휠을 위로 올리면 확대, 아래로 내리면 축소. 엑셀에서도 컨트롤 키를 누르고 마우스 휠을 위로 올리면 확대, 아래로 내리면 축소. 메모장에서도 컨트롤 키를 누르고 마우스 휠을 위로 올리면 확대, 아래로 내리면 축소. 이렇게 쉽게 화면을 확대하고 축소시킬 수 있습니다. 메모장에서도 마찬가지로 기본 화면 크기로 변경하기 위해서 컨트롤 키와 숫자 영 키를 누르시면 기본 크기로 돌아갑니다. 그런데 한글에서 컨트롤 키와 숫자 영 키를 누르시면 기본 화면 크기로 돌아가는 게 아니라 다른 기능을 실행합니다. 이 단축키는 프로그램에 따라서 조금씩 다르게 적용이 되기 때문에 컨트롤 키와 숫자 영 키를 눌렀을 때 무조건 모든 프로그램에서 기본 화면 크기로 변경되는 기능을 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그럼 한글에서는 기본 화면 크기로 어떻게 바꿀 수 있을까요? 보통 문서 프로그램에서는 오른쪽 하단을 보시면 화면을 확대, 축소할 수 있는 버튼이 있습니다. 이 부분을 클릭해 보도록 할게요. 클릭. 그럼 배율을 지정할 수 있습니다. 백 퍼센트를 선택하고 설정을 누르시면 클릭. 이렇게 기본 화면 크기로 변경할 수 있습니다. 엑셀도 마찬가지입니다. 오른쪽 하단에 확대 축소 버튼을 클릭하시면 이렇게 배율이 나타나게 되고 백 퍼센트를 선택하고 확인 버튼을 클릭하시면 클릭, 기본 화면 크기로 바로 설정할 수 있습니다. 자, 이제 바탕화면의 아이콘 크기가 이렇게 마구 변경되어도 창에 보이는 내용이 갑자기 확대되거나 축소되더라도 당황하지 않고 여러분이 원하는 크기, 화면의 배율로 잘 설정하실 수 있겠죠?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 그럼 우리 다음 수업에서 다시 만날 때까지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